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8월 12일 삼성라이온즈가 새로운 용병타자 르윈 디아즈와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르윈 디아즈는 대체용병의 대체용병으로 카데나스 부상으로 인해 새로 영입되는 용병타자입니다. 1996년생 좌투 좌타, 키 193cm, 몸무게 98kg에 뛰어난 체격 조건을 바탕으로 1루와 좌익수 수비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르윈 디아즈에 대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윈 디아즈는 좌투 좌타의 선수로 좌타자로서 꽤 괜찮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 평가받습니다. 빠른 배트 스피드, 큰 스윙 아크, 공을 띄우는 메커니즘, 현대야구에서 추구하는 이상적인 타격을 가졌습니다. 메이저리그 20/80 스케일에서 르윈 디아즈 선수는 타격 45, 파워 50, 주루 30, 어깨 50, 수비 60을 받았습니다. 타격에 대한 평가를 보자면 컨택에 약점이 있던 카데나스와 달리 좋은 컨택력을 보유했고 파워는 55를 받기도 하지만 몇몇 평가에서는 50을 기록하는 것을 보면 파워에 있어서는 카데나스보다는 조금 뒤처진다 보시면 됩니다. 르윈 디아즈 선수의 올 시즌 멕시칸 리그 성적은 75경기, 타율 3할 7푼 5리, 19홈런, 77타점, OPS 1.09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멕시칸 리그의 수준은 미국 마이너 AA와 AAA 사이쯤으로 평가되며 KBO 리그와 수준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지만 고산지대에 구장이 주로 위치해서 타구 투저가 심한 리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르윈 디아즈는 멕시칸 리그에서 타율 4위, 장타율 3위, OPS 4위의 성적으로 KBO에 비교하면 구자욱 선수로 보면 될 정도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준수한 컨택과 꽤 좋은 파워를 가진 좌타자로서 르윈 디아즈 선수의 타격은 분명 기대가 높은 부분입니다. 르윈 디아즈를 1루수 좌익수 가능한 자원이라 얘기하지만 르윈 디아즈는 1루수 자원입니다. 1루수 수비로서 꽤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20/80 스케일에서 60을 받았을 만큼 수비는 디아즈 선수의 큰 장점입니다. 큰 체격을 가지고 있지만 1루수로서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서 평가에 의하면 메이저리그에서도 평균 이상으로 1루수 수비에서만큼은 믿음직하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느린 발을 가지고 있어서 외야 수비에 대한 점은 의문이고 르윈 디아즈 선수도 외야 출전은 프로에서 거의 안 나오고 있어서 외야보다는 1루수 수비를 보는 것이 르윈 디아즈 선수를 위한다면 좋아 보입니다. 우리 팀 1루 박병호 선수가 부상 이후 수비 출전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디아즈 선수는 삼성라이온즈에서는 주로 1루를 볼 것 같습니다. 멕시칸 리그에서는 크게 약점이 없는 타자이지만 2021년 평가에 의하면 공격적인 타격을 하지만 컨택력이 최상급은 아니라 삼진이 다소 많고 볼넷이 적습니다. 타격을 보면 대부분 당겨치기에 풀스윙 히터입니다. 멕시칸 리그에서도 모든 타격 지표가 상위권이지만 볼넷수는 20개로 전체 20위권 밖이기 때문에 볼넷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다만 삼진수도 54개로 타석 대비 크게 많은 편이 아니고 타석에서 삼진 확률 17%, 볼넷 확률 12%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찌되었든 인플레이 타구를 만드는 성향의 선수입니다.
인플레이 타구를 많이 만들지만 다행히도 병살타는 4개만 기록했습니다. 디아즈의 느린 걸음을 감안한다면 땅볼보다는 플라이볼이 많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KBO가 그래도 멕시칸 리그보다는 타격 성적을 내기는 어려운 리그이기 때문에 타율 3할 내에 OPS 0.900 중반대가 디아즈에게 기대하는 성적이고, 작년 대체용병이었던 한화의 닉 윌리엄스, 키움의 로니 도슨, 그리고 기아의 소크라테스, 그 어딘가 지점에 르윈 디아즈 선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르윈 디아즈 선수는 취업비자를 발급받고 8월 15일까지 KBO의 선수 등록을 마무리해야 하기 때문에 날짜로 따지면 매우 촉박하고 행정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르윈 디아즈 선수 등록에 대한 우려는 개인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쓸데없는 걱정이라 생각합니다. 삼성라이온즈는 대한민국 프로구단 중 규모에 있어서는 가장 큰 구단 중 하나입니다. 그런 구단에서 오피셜로 디아즈와 협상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행정적인 절차 문제로 취소되었다? 말도 안 되죠. 만약 그렇다면 이것은 진짜 프런트의 말도 안 되는 무능입니다. 프런트 입장에서는 물론 여러가지로 촉박하겠지만 지켜보는 팬 입장에서는 큰 걱정 안 해도 좋다 생각합니다. 르윈 디아즈 선수는 큰 무리 없이 8월 15일 이후 삼성라이온즈에 합류할 것입니다. 르윈 디아즈가 레예스 선수의 친구라는 얘기가 있는데 같은 96년생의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야구선수는 맞지만 같은 팀이나 국가대표에서 뛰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친분이 크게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타국에서 만나는 동갑내기 동양 친구라서 친해지기는 쉽겠죠. 올 시즌 타자용병 때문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래도 나름 민첩하게 움직이는 삼성 프런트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르윈 디아즈 선수도 대체용병 기준으로 매우 훌륭한 선수고 대체용병이 아니라도 충분히 높은 평가를 받는 용병 타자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